캘리그라피 교실인데요. 아, 캘리는이것부터. 이렇게 좀 작은 붓인데 이렇게 큰 글씨를 쓰실 때는 붓을 조금 눕히셔야 돼요. 그래서 약간의 편봉, 붓끝을 한쪽으로 약간 치우치게 쓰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이 붓이 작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런 큰 획을 그을 때는 약간 큰 붓이 좋은데 우리가 뭐 붓을 바꿔가면서 할 수는 없으니까. 자, 캘리는이것부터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로 붓은 수직으로 세워라. 보통 우리가 붓글씨 쓸 때 이렇게 붓이 미도록 이렇게 한쪽으로 뒤로 넘어가도록 해서 붓이 삐딱한 상태에서 쓰게 되는데, 대체로 그렇게 하면 글씨가 잘 안 돼요. 우리가 무심코 붓을 이렇게 쥐고 이렇게 쓰거든요. 그러면은 글씨가 잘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예쁜 고운 획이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담백한 획을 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붓을 이렇게 수직으로 세워라. 이렇게 세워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돼요. 이게 좋은 획이 나올 수가 없어. 딱 세워야 돼. 세워서 붓은 수직으로 이렇게. 예를 들면은 뭐 가을 노래를 써본다고 합시다. 가을 노래. 삐딱한 상태에서 붓이 이렇게 넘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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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붓이 잘 안 돼요. 이게 예. 붓이 넘어가면은 이렇게. 근데 이거를 딱 세우면은, 이렇게 딱 세우면은 놓고 세워서 획을 이렇게 붓을 또 넘겨가면서 강한 굵은 획과 가, 가는 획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첫 번째로 붓을 딱 세워서 쓰는 습관을 들이라. 두 번째는 붓끝이 획의 가운데로 가도록 해라. 역시 붓끝이 이 글자를 이루는 부분 부분을 우리가 획이라 그러죠. 획. 이 붓끝, 이 붓끝이 지나갈 때 이렇게 뉘어버리면은, 이렇게 뉘어버리면은 붓끝이 위로 가버려요. 이렇게 뉘어버리면, 그렇게 하면 좋은 획이 안 나와. 맑은 획이 안 나와요. 그래서 딱 세워야만이 되는데, 그래야 붓끝이 획의 가운데로 가게 됩니다. 다 일맥상통하죠. 일 번, 이 번이 다. 예, 이렇게 딱 세워서 가야 붓끝이 획의 한 가운데로 가게 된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딱 작은 글씨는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획의 가운데로. 원도 마찬가지고 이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붓끝이 획의 가운데로 가게 하려면은 붓을 딱 세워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서예에서, 저는 서예를 한 사십오 년, 오십 년 가까이 해가는데, 그거를 전문적인 용어로 중봉이라 그럽니다. 중봉. 가운데 중, 붓끝 봉자를 써가지고 중봉이라 그러죠. 이렇게 가운데로. 그 다음에 삼 번 분면 바꾸기. 다 일맥상통한 점입니다. 분면 바꾸기. 그러니까 기역, 니은 그 획의 방향이 갑자기 가다가 바뀌죠. 그때 그때마다 이 둥그런 이 붓끝의 면을 바꿔주셔야 돼요. 처음에 지면에 닿던 붓끝 하나로 다 써 완성시키질 않습니다. 그러면 좋은 글씨가 절대 안 돼요. 예. 자, 분면 이렇게 딱 세우면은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분면을 제가 조금 있다가, 예, 여기서 기역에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바꾸, 바뀝니다. 이렇게 이렇게 놓고 세워서 넘겨서 이렇게 정확하게 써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기역, 기역할 때, 자, 기역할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죠? 이렇게 돌리시면 안 돼. 여기서 세워서 분면을 이렇게 바꿔 주셔야 돼. 이렇게. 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돌리시면 잘 안 돼. 이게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이렇게 가서, 자, 니은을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해서 와서 여기서 세워서 분면을 바꿔 주셔야 돼. 이렇게. 자, 니을을 한번 써볼까요? 니을을 흘려 써볼게요. 하나, 둘, 이렇게 분면이 바뀌죠? 이렇게 여기서 일로 갔다가 여기서 올 때 또 이쪽 면으로 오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쪽 면으로 갔다가 또 왼쪽으로 올 때는 이쪽 면으로 오죠. 그때 그때마다 주어진 그 면을 바꿔주셔야 된다. 예. 자, 글자 짧은 단어를 한번 써볼게요. 분면 바꾸기. 이렇게 해서 분면이 바뀌죠? 이렇게 이렇게 쓰셔야만이 우리가 정확하게 담백한 글씨, 맑은 글씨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붓을 항상 수직으로 세워서 수직으로 세워서 이렇게 딱 세워야 됩니다. 이렇게 뉘시면 안 돼. 세워서. 자, 이렇게 했죠. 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넘기셔야 돼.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또 넘기죠. 이렇게 넘기죠. 이렇게. 여기서 또 여기서 분면을 넘겨. 여기서 갔죠. 여기서 기역자, 여기서 분면을 바꿔주셔야 돼.
이런 식으로 그때그때마다 한, 한 획인데도 기역, 니은, 디귿자처럼 그렇게 가다가 방향이 바뀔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둥근 형태에서 주어진 그 면으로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붓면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세가 중요하고 우리가 스포츠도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자세가 중요하며 붙잡는 거 중요하며 붓을 쓸 때 붓을 어떻게 우리가 쓸 것인가. 그래서 붓은 항상 수직으로 세우고 운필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붓끝이 획의 가운데로 가도록 해야 되고 또 그때그때마다 붓면, 획의 형태에 따라서 붓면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